협의회에서 특송 읽겠습니다.
이 땅, 조선의 복음이 들어오기 전 조선의 여성들은 자신의 이름조차 제대로 갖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당시 마포사멸 선교사님을 통해 세례받은 평양 널다리골 교회 여성들은 어두움에 갇혀있던 조선 여성들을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해야 한다는 뜨거운 마음에 1898년 2월 부인전도회를 조직하였습니다. 이것이 최초의 여전도회입니다. 30년 후 여전도회는 각 지방의 11개 여전도회가 연합하여 전국연합회 조직을 이루었고 척박한 일제강점기에도 선교사 파송을 준비했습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엽전과 성미를 모아 1931년 중국 땅에 김순호 선교사를 파송했습니다. 김순호 선교사는 중국 산둥 지역에 단기 성경학교를 설립하고 집회를 인도하며 중국인 부녀를 계몽하는 데 혼신의 힘을 다하였습니다. 이후 안식년을 맞아 귀국한 김순호 선교사는 본 교단 제25회 총회에서 선교보고를 하였습니다. 그 보고에 깊은 감동을 받은 총대들은 여전도회의 선교 정신을 귀하게 여겨 여전도회 주일을 제정하기로 결의하였고, 총대들의 값진 결의는 해마다 1월 셋째 주일에 전국의 교회가 지키는 여전도회 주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여전도회는 이러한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아 해외 선교뿐만 아니라 국내 선교, 학원 선교, 특수 선교 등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전도회원들을 위한 평생 교육, 세미나 등을 통해 회원들의 역량 강화를 돕고 있으며 지역 사회를 위한 봉사활동 등을 통해 나누는 기쁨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여전도회가 살아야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나라가 삽니다. 여전도회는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위해 세우신 귀중한 자산입니다.
전국에 계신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제87주년 여전도회 주일입니다. 선교의 역사는 깨어있는 성도들과 교회가 지속해온 복음에 이어 달리기입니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시작되어 초대교회를 거쳐 오늘의 교회들에 이르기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교회는 어머니의 품처럼 지역과 사회 속에서 생명 있는 모든 자에게 신뢰와 환대의 공간이 되고 영원한 생수를 흘러보내는 곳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교회로서 주님 오실 때까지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복음을 전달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 경주를 마칠 때까지 우리는 쉬지 않고 달려갈 것입니다. 특별히 여전도의 주일을 맞이하여 여전도회 회원들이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선교 활동을 마음껏 펼쳐갈 수 있도록 지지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복음의 사역을 전수하고 계승하는 주님의 계획에 동참하면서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일터 가운데 함께 하실 줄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종들을 2024년에 여전도회 회장님으로 섬길 수 있도록 불러주시고 아름답고 귀하게 사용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회장님들이 오늘 주신 말씀대로 걱정과 분주함을 버리고 기쁘고 감사하게 예수님 중심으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섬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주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해주시고 주님 발치에 앉는 시간이 많아지게 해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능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어느 때보다 2024년 이 4년 이분들이 가장 행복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정과 사역과 하나님 개인의 영성의 전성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건강을 책임져 주시고 영성을 책임져 주시고 가정을 책임져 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하고 형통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쁘고 감사하게 마음껏 주님이 쓰시는 대로 행복하게 사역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주변에 좋은 협력자들도 보내주시고 모든 회원들이 함께 손잡고 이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